윤석열과 이쪽 법조계를 잘 아는 선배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그 소위 윤석열 오인방이라고 불리우는 사람이 있대요.
예.
김현장이. 그 사람이 윤석열하고 엄청 친한 변호사가 지난 한 한 달 동안 잠적했던 것처럼 전화를 안 받더래요.
예.
그때부터 윤석열과 조희대 사이를 덜이 놓으면서 이 계획을 세운 거 아니냐. 그리고 한덕수가 김현장 고문했던 사람 아니냐. 그래서 이 한덕수까지 다 연결이 돼 있는 거고, 이재명 후보를 후보직을 박탈하고 그리고 한덕수가 정권을 찬탈하려고 하는 계획이다. 사실은 머리에 뭐 망치 한 대 맞은 것 같다.
거의 비슷한 구도의 이야기를 복수로 들었거든요.
예.
다 계획 짰어, 걔네들이.
예.
그, 그 사람이 윤석열과 서울대 법대 동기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대법원장하고도 예, 예, 뭐 동문 비슷한 관계고.
그리고 조희대하고도 잘 알고, 그리고 뭐 대법원, 조희대 대법원장 되는데도 어느, 어느 정도 관여한 걸로 알고 있고, 한덕수 네. 후보하고도 근무연이 있고,
예, 보안사 근무 경력도 있어요.
그 정권 초에 그 변호사들과 술자리 했다, 윤석열.
예.
그게 돈 적이 있는데 네. 그때 그 자리에도 이 사람이 있었다.
아,
윤석열, 조희대, 한덕수 그 양반 또 이- 그런 무리들이 서로 다 안다.
예.
다 아는데 이번 대법에서 이십 일 안 주고 날릴 거야. 그러니까 이십 플러스 칠 일이 있다고들 다들 믿고 있는데 칠 일은 어쩔 수 없어. 상고를 해야 그 다음에 올라가니까.
예.
근데 칠 일은 피고인 그 이재명한테 주어진 시간이지만 이십 일은 원래 이재명한테 주어진 시간이지만 판단은 대법이 한다. 대법이 이십 일 안 기다릴 것이다. 안 기다리라고 했다. 대선 전에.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예.
자, 윤석열 탈옥이 지금 두 달 됐습니다.
네.
제가 그 윤석열이 구속 취소되기 직전에 한 일, 이 주 전에 총수하고 얘기한 얘기가 있습니다. 어, 자, 헌재 탄핵이 이렇게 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되지 않고 탄핵은 미뤄질 거야. 그리고 그 대신 이재명 재판이 당겨질 거야 하면서 이미 이재명 재판은 패스트트랙에 올라와 있고 이심에서 유죄가 나면 대법에서 선거 뭐지 대선 안에 대선 안에 끝날 거야.
대선 전에.
대선 전에 끝날 거야. 그 얘기를 말씀드렸죠. 어, 윤석열 주변을 만나고 다닌다면서 샤브샤브 얘기했죠. 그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같은 사람이 지금.
같은 사람이에요.
주진우 의원님 제가 아는 사람이 다 같은 사람이에요 지금.
제가 제가 저의 그 맨날 가서 마- 만나고 아침에 맨날 쫓아갔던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예.
네. 그런데 대선 전에 판결 두 번 음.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칠 일 이십.
어.
그렇죠. 그렇잖아요. 이제 파기환송심 갔다가 대법원 가야 되잖아요.
어. 그렇지.
두 번 하는 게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렇게 음. 얘기하는데 뭐라고 하냐면요. 선거 판결을 두 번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해야 한다. 이게 대법원장의 워딩이랍니다. 법치를 살리는 길이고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 헌재 탄핵 심판은 미루고 이재명 재판 땡긴다. 그런데 이 심에서 무죄가 나오면서 고법.
예.
고법, 고법도 자기들은 확실히 유죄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음.
왜냐하면 이분들의 성향이 진보적인 성향의 판사들이 아니에요.
예.
근데 이분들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해석을. 아니 이것은 이재명을 날리고 사법부가 대선에 개입하는 거잖아 라고 그 고법 판사는 판단했고, 그래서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가지고 마치 계엄군들한테 군, 국회 가서 총 쏘라고, 아니 잡아들이라고 했는데 그걸 못한 것처럼 이분들이 안 한 거예요.
그 네.
고법 판사들이.
무죄니까.
네.
그런데 대법에 올라가서 그거 안 해? 하고 자기들 손으로 직접 해버린 거야.
사, 사실
예.
이십 일잖아요. 이십 플러스 칠 일이면 안 된다. 자기들도 처음에 안 된다고 생각하다가 이십 일 안 지켜도 된다는 법 논리를 누가 제공한 거예요.
예, 우리끼리인데 뭘 못해 이거예요.
그렇지.
네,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거죠. 대호 프로젝트 거슬러 가면 한 이천십구 년부터 있었던 겁니다. 결국은 어, 추미애 장관, 그다음에 저 문재인 대통령까지도 다 무력화시키고 그 거슬러 가면 조국 그 장관 다 할 때의 멤버들 상당수.
예. 예, 그렇죠. 음.
음, 그 멤버들.
책 중에 구수한 윤석열이라는 책이 있어요.
음.
거의 주목받지 못한 책이에요.
어,
뭐 아홉 번 구수도 있고 구수하다 할 때 뭐 그런
사람.
어, 어, 어,
의미로 쓴 것 같아요. 여기에 공저자로 참여한 어, 저자로 이름을 올렸는지는 모르지만 제가 체크해 보니까 그때 그 내용의
어,
음.
컨텐츠의 상당수를 그분이
어.
썼어.
지금 얘기한 그, 그분.
제공했다. 네네, 했다고
예.
야, 공통이네, 공통.
하고
예.
어,
여중에 보면 멤버들이 화려합니다. 지금 어, 예를 들어서 관변단체, 어, 세자로 시작하는 아주 큰 관변단체에 가 있는 분도 있고, 그다음에 중앙일보 출신의 T조 어, 국장 출신 분도 있고, 그래서 이들이 이미 그 당시에 자기들이 설계한 대로 누구 날리고 누구 날리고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까지도 거의 무력화하다시피 하면서 밀어붙여서 대통령 후보까지도 되고 당선까지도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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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들이 다 살아나와서 어떻게 어떻게 밀어붙이면 된다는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네.
집, 저는 처음에 윤석열 어, 자기가 맨날 승패를 주자다는 게 혼자 그건 줄 알았는데 보니까 굉장히 집단적으로, 그리고 제가 또 기억을 더듬어보니까 손모 변호사라고 아주 윤하고 친했던 분이 있어요.
그럼. 그래요.
나름 친한. 근데 나보다 훨씬 친한 사람이 있다. 너한테 소개해줄게 한 분이 이분이었어요.
아.
지금 이름을 생각해 보니까 나중에 나오고 보니까.
어,
결국 그 사람이 키맨인데, 자, 구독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국민 여러분, 이놈들이 다 합쳐봐 이 삼십 명 이것들 걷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잘만 대처하고 나면 한 번도 드러난 적이 없었던 귀하신, 매우 귀한 분들이, 우리가 만날 길이 없는 분들이에요.
진짜 선수고 진짜 나라를 움직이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귀한 분들이 다른 게 다 실패해가지고 직접 선수로 뛰기
예.
그렇죠.
시작해서 모습이 처음으로 드러나는 거 이게.
그렇죠. 예. 장막 뒤에 원로처럼 행세했던 사람들이 네. 결국은 내가 칼 들고 직접 할게 하고 튀어나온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요.
말씀하시는 분이 저는 그 윤석열 변호인단을 다 꾸렸다고 보고요. 그리고 모든 법률적인 총괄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 회사에 엠씨가 있습니다.
어.
네, 네. 헌법재판관 출신.
네.
탄핵에 대해서도 탄핵의 기각은 어려우니까 각하 의로, 의견을 써서 각하 각하 했을 때도 이분이 큰 역할을 했고요.
네.
한덕수를 불러오는데도 굉장히 결정적인 영향을 했습니다.
한동 잘 아는 사람 이재명 날라간다니까.
안 하겠다고 했어.
그거 보니 날릴 수 있는 사람들이 그 말을 한 거야.
네.
그래서 나온 거야.
네.
어.
처음에 윤, 자 윤석열 저기 인생을 건 재판인데 그 영입하고 싶고 봐달라고 했던 재판관들이 있어요.
예.
예. 직접 안 나오지.
근데 다 안 나온다고, 다 못한다고 다 도망갔어요.
그 사람들은. 음. 그렇지.
도망가서 주변에 왔던 사람이 검사 출신 김홍일, 윤갑근, 그다음에 뭐 석동현 이런 분들인데 이분들이 변호 헌재를 변호할 정도가 안 돼요. 그래서 이분이 나서서 뒤에서 다른 사람들
그렇게 뒤에 있었는데 헌재는 실패한 거예요. 할 수 없이 조희대 대법원장이 직접 빤서 들고 칼 들고 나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썰어줄게.
이상하게도 보수 진영에서는 생각하게 하기에는 모든 전투 중에 한 번만 이기면 된다고 생각해요.
다 져도 상관없다.
이게
지금 선거운동 안 해요. 어제 한덕수 일정이 없었어요.
선거운동 안 해요 지금.
그리고 지금 우리 경호 쪽에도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지금 그 각 뭐 위해 접촉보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법으로 날려서 후보 자격 박탈하고 정 안 되면 칼로 총으로 또 나온다 이거예요.
검찰보다 조금 낫더라고요. 한 두 명 정도는 지금 실명으로다가 뭐 냈잖아.
두 명 정도. 아.
판사들이 지금 가만히 있을 사람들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 좀 더 많아지면은 대법원도 그러니까 굉장히 부담을 느낄 거야. 조희대 대법원장이 자 이십칠 일 우리가 보장해 주겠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래야 돼요.
그러, 그거 믿으면 안 됩니다.
그래야 돼요.
나는
만약 했다가 보장해
아, 믿으면 안 돼. 어.
나는 그 말 나는 그 말도
준다가 막판에 다시 가서 아니 보니까 그거 아닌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전쟁의 기본은 기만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안전술 기본이.
조희대 대법원장이 난 손을 떠는 걸 되게 이상하게 봤거든요. 네. 이분이 자기의 평상시 평생의 성향과 다르게 이 싸움에 직접 뛰어들어서 승부를 건 거예요.
그렇죠. 그럼.
그래서 자기가 막 떨리는 거예요, 이게.
예.
사표예요, 그게.
그런 거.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고요. 재밌는 거는 추천인을 쓰는 안이 있거든요. 거기에 추천인이 조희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조희대.
예, 신규로 이공삼공 특히 여성들 많이 들어왔다 그러는데 추천인을 조희대를 쓴 거예요.
지금 뭐 일부 판사들이 그 올리고 있지만은 이 움직임이 더 많아져야 되고 나 좀 기대를 하는 거는 어쨌든 이심 재판관이 있었잖아요. 무죄 내려준 최은정, 이예슬, 정재호 부장 판사 이 세 분이 대법원의 이 위법한 선고에 대해서 이번 위법한 선고에 대해서 이 일을 좀 제기를 입장을 아니 그러니까 못하는 건 없어요 지금.
네네네. 네네. 입장을 낸다고? 그런 건 못하지. 아니 근데 사법부의 특성상 그, 그 판사들 못할 것 같아.
아니 그래 같이 끌려 들어갈 거 순장할 거냐 이거지. 같이 미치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반은 반 정도 미쳐 줘, 줘야 돼요.
네.
그리고
네.
제가 보기에는 반은 미쳤어요.
진짜로 그리고 막 뭐 이렇게 선의 믿겠다 이런 사람도 혹시 있으면은 그 당에서 정말 입 좀 닥쳐라.
네.
입 좀 해주세요 좀.
이번 사태는 초유의 사법 국기문란이다.
예. 예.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위기가 대법원으로부터 왔다.
전쟁이 시작된 건 맞아요. 지금 저쪽에서 적군이 막 밀고 내려오고 있어요.
예.
이 전쟁에서 우리가 이기려면 타이밍이 진짜 중요하고 먼저 우리가 총을 쏴서는 안 된다.
우리 국민들을 개돼지로 보지 않으면은 진짜 개돼지로 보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이 벌어지는 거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